아, 이거 은영이는 어땠어?
아, 나는 되게 멋있게 하고 싶었어. 눈물도 또르르 흘릴 것 같고 뭔가 딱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싶었는데 그날따라 내 코너가 아예 안 터진 거야. 그게
찜찜하게 끝났네.
아직도 찜찜하게
지금 똥 싸고 안 닦은 느낌이야. 지금 너무 이상해.
자, 그 잘하다 막방에서 안 터졌어.
진짜 빵빵 잘 터졌거든. 그날 아예 싹, 아예 싹.
못 살렸나?
눈물도 안 나는 거야.
쇠똥구리 분장까지 했어. 마지막
분장까지 했는데?
똥 밟았어 그때.
참네.
어머, 잠시만요. 지금 개똥구리가 있어요. 와, 이거 냄새가 고약한데. 아니야, 어떡해.
나 또 아니야. 근데 우리 다 걱정해도 라라는 걱정할 필요 없어.
그치.
라라 대단하더라.
말 못하고 있었어.
라라 대단하더라.
엄청나다, 아직 라라.
라라가 바로 코미디 빅리그야. 개그 콘서트야, 라라가.
구독자 어떻게 되노, 구독자?
구독자가 내 입으로 말하기 좀 부끄럽긴 한데 238만 명이야.
거의 그리고 원조급 아니야?
기업이네, 기업.
내가 개그맨 중에 첫 번째로 시작했어.
맞아.
그래서 그 개그맨인지 사람들이 몰라. <laughs> 너무 일찍 시작했어. 너무 일찍.
어찌 보면 너덜트, 뭐 피식대학 이런 거에 어머니 느낌.
맞아. 1세대야. 너튜브계에선 내가 호동이야.
지금
호동이 라라 방송 본 적 있어?
봤어?
네. 다 풀로 안 하고 enjoy enjoy.
백숙 먹자 있잖아.
어?
네, 뭔데?
뭐?
백숙 먹자 있잖아.
뭘?
유행어.
그래, 해자 그 백숙 얘기해서 백숙. 백숙 먹자고.
먹방을 한 100개 찍었는데 백숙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
없었어. 와, 라는 거 백숙 맛있는 거. 할 줄 알았네. 백숙을 먹었어야지.
네가
나 일단 진짜 깨져서 안 먹을 거야. 백숙을 안 먹었다고? 백숙을? 세상에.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 왜냐면 그때는 아무것도 없었을 때잖아.
없어요. 그때는 웃찾사 약간 없어질 것 같은 분위기가 싹 있었어.
웃찾사 때였어.
그래서 이게 이제 나 앉아야 되니까 스트릿 진짜 개그맨 되니까 어떻게 시켜 해봐야겠다 했는데 이제 집에 갔는데 이제 백수가 한 명이 더 누워 있었어. 그게 내 남편이야, 지금의 남편.
정민수.
그래서 얘랑 뭘 해봐야겠다. 그리고 이제 남편이 너무 착해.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남자가 세상에 있다는 걸 알리고 싶었어.
어머.
저희가 사실 신인 개그맨인데 둘 다 백수예요 지금.
방송에서 저희 안 써줘서 저희가 방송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네, 그럼 되지 뭐 앞으로.
그래서 이제 커플 너튜브를 시작했는데 그게 대박이 나.
맞아.
그럼 제일 대박난 컨텐츠가 뭐지?
너무 많겠다.
이게 요즘에 엄청 핫한데 이제 피부 ASMR이라고 내가 이제 남편 얼굴 마사지를 이제 잘해줘. 거의 전문가 수준이야. 그래서 이게 얼마 되냐면 영상이 30개도 안 되는데 지금 10만 명이 넘었어.
아, 구독자가? 나도 그거 봤는데 너가 돈독에 오른 게 느껴지더라. 근데 그 좋은 게 뭐냐면 화장품이니까 유료 광고가 엄청 많아. 라라가 돈을 벌더니 진짜 돈독이 진짜 올랐구나. 오늘도 약간 독두꺼비 느낌이 나.
채널 5개씩 해.
근데 그게 똑똑한 거지.
맞아. 아니 그래서 약간 내가 비법을 좀 알려주려고 오늘 준비해왔어.
머리가 좋은 거야.
여기 팔자주름 있잖아. 내가 30초 만에 다 펴.
어떻게?
진짜로? 안 돼. 여기는 되게 오래된 팔자들인데.
야, 미안한데 우리 팔자 주름 우리 팔자가
팔자가 이제. 그냥 상민이야 미안한데 진짜 상민이 팔자 좀 펴주게 해줘.
아니 그러면 라라는 본인 스스로 피부 관리하는 거야?
맞아. 누구 한번 받아볼 사람 있어?
펴질 사람은
화장 안 한 사람
내가 일단 지금 준비해 왔어.
해봐, 해봐.
이거 방송 나가면 진짜 300만 명은 볼 거야. 진짜.
대박.
300다.
있죠, 팔자.
내가 가서
그래 개그맨 선배 우리 진호가.
진호 한번 해봐줘.
나는 상관없어.
그러면 일단 여기 보면 지금 비대칭이야. 여기가 혹 팍 튀어나왔지. 관리 좀 안 하나 봐.
나 아예 안 해.
아 그래서 여기 약간 림프선부터 해가지고.
약간 뒤에서 보니까 강호동 같기도 하고.
아 턱에
여기가 이만큼이 나왔네.
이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밀어서 이 림프까지 이렇게 내려줘야 돼.
이때 나는 소리가 ASMR이구나.
맞아.
아 하는 게.
이게 드드드드 소리가 나.
진짜로?
조용히 들으면.
저 림프를 풀어야 된다고 하더라고.
맞아. 여기 림프를 풀면 여기가 아마 30초 만에 이렇게 싹 들어가. <laughs> 이렇게 하고 좀 세게 할게. 이게 세게 해야 아파.
아프긴 아프네.
여기도 이렇게 세게. 여기도 눌러주고.
이게 전문적으로 배운 거야?
맞아, 맞아. 내가 돈 비싸게 주고 배웠어.
진짜로?
그리고 이게 중요한 건데 실례할게. 이게 팔자주름을 피려면은 이거 이 근막 안에를 이게 해줘야 돼.
너 울어 지금?
<laughs> 어떻게?
아프네.
이렇게 해서 여기를 여기 안에를 여기가 여기 펴줘야 돼.
어머.
이렇게. 이렇게. 여기 펴줘야 돼. 이렇게.
야, 너 웃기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진짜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시원하겠다.
유튜브에 너튜브 치면 나와.
시원한가 본데 진호.
팔자 펴지겠는데?
자세히 봐봐. 진짜 없어져.
봐봐.
진호야 봐봐.
궁금해.
진짜 여기.
어디 봐봐, 우리 봐봐.
보자. 진짜 없어.
진짜 팔자 없어졌다. 진짜. 팔자 없어졌는데 눈에 도끼가 가득 찼는데. 눈에 도끼가 가득 찼는데.
아니 이게 아니 이거 필러 맞으면 100만 원 되잖아.
뱀눈깔 독 좀 빼주면 안 돼?
이거 돈 아끼는 거야. 그래서 또 이거 해주고 싶은데.
아니 근데 괜찮아요.
장갑이 하나야. 효동이 어떻게 괜찮겠어? 지금 손 깨끗하게 닦긴 했어.
너 부탁하마.
300만 포기할 거야?
부탁하마.
웬만하면 이런 말투를 안 진짜 안 한다는 거야.
아니야. 내가 처음 봐서.
원래 썼던 장갑은 장훈이밖에 할 사람 없어.
보여줘. 손 한 번만 악수 한 번만 해도 돼?
이건
와, 악수해줬어.
아니 진호 뭐 하는데. 자 이제 많이 봤으니까.
아, 나 무서워서 도망갈래.
그래.
시원해? 할 때는 아팠는데 지금은 조금 뭔가 뭔가 근육이 풀린 느낌이야.
시원하지?
얼굴이 약간 좋아진 것 같아.
김우빈 같아요?
어?
김우빈?
야 살짝.
야, 얼굴이 주먹만 해졌다 진짜.
이따 대기실로 와. 다 한 번씩 해줄게.
시원하겠다.
시원하다.
지금 다른 친구들도 다 그 땡튜브를 하고 있나?
다 하고 있지, 저기도.
그치? 나 같은 경우는 라라가 그 우리 남편한테 커플 유튜브 해보세요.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제 알려줘가지고 그때도 나도 같이 시작해가지고 우리도 열심히 지금
민기랑 하고 있고.
백숙 그거 먹었지? 백숙. 먹었지, 먹었지. 그래, 그래. 야, 그거 진짜 이야.
백숙 먹자 했잖아. 백숙 먹자 했잖아.
저게 얼핏 보고 오골개인가 했는데 백숙이더라. 아,
백숙 먹고 갈래.
먹었어, 나는.
아니 근데 윤아만의 맛집 판별법이 있다고.
아, 이거는 근데 내가 봤을 때 한 98% 맞는 것 같아.
정말?
요거 좀 팁 좀 알려주자면 갈비집 같은 데 있지. 만약에 가족들끼리 갈비집 리뷰는 100%인 게 첫 번째, 가게 앞에 주차장이 좀 있어야 돼. 가게 앞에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가든 같은 주차장. 그리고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이제 오래 한 20년, 30년 산 잉어들이 이렇게 있어야 돼. 살짝 잉어들이 이렇게 바닥이 살짝 세멘 느낌이 좀 나야 돼.
담금주 있고, 담금주.
세멘 느낌 이렇게 들어갔는데 사장님이 오른손에 팔찌 그리고 목걸이 하나 차고 계시고 굉장히 친절하게 4번 방 들어가세요. 이렇게 하시고 굉장히 친절하게. 요게 갈비 맛집이고 백반 맛집은 이건 100%야. 백반 맛집은 이모들끼리 서로 반말하면 맛집이야. 이모들끼리 언니 오돌 오돌 불돌 막 이런 거.
맞아, 줄임말, 줄임말.
거긴 100% 맛집이야.
아니 윤아 요즘 예전에는 사실 윤아 진짜 먹는 거 뭐 먹방 이런 독보적이었잖아. 근데 요즘 경쟁자들이 옛날보다 너무 많아지지 않았어? 저 풍자, 신기루 뭐 이 친구들.
그치, 기루 언니. 아 근데 또 자세히 보자면 분야가 좀 달라. 이게 또 좋아하는 분야가 달라서 나 같은 경우는 한식판 아니야. 조금 더 이런
양식?
양식이야?
이태리 뭐 양식이라던가 this is 디저트라던가
외국인 느낌이
그래서 머리색도 그렇게.
This is 단 거, this is 탕후루 네, 그런 느낌.
약간
근데 내가 풍자도 알고 기루도 아는데 윤아는 1등인 게 주문할 때 여보세요 사장님 이러고 여기 어딘데요라고 안 해.
그럼 뭐라 그래?
사장님 나 윤아 윤아 이렇게. 나 윤아 윤아가 그냥 가끔 나 모두 그냥 친한 거. 알지 알지. 사장님들 다 알아. 주소를 안 얘기해도 돼.
윤아는 그쪽이랑 좀 다른 게 걔네들 혼자 먹거든. 윤아는 근데 나눠 먹어.
맞아, 맞아.
후배들 엄청 많이
데려가서 먹는 걸 좋아해.
윤아가 명절 때마다 이제 코빅에 집이 지방이어서 멀어서 못 가는 친구들 있잖아. 다 집에 초대해서 명절 음식 다 먹어.
명절 때 지방이라도 다 가지 웬만하면.
너무 좋아. 그냥 같이 한우 먹고 이런 게 참 좋더라고.
그래.